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KBS, MBC, SBS, JTBC, 채널A, YTN, MBN, 연합뉴스TV 오늘도 거짓 신인 폭격 보도하고 있습니다. 대국민 사과는 언제? 지금 이 언론 방송들이 계속 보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언론 방송들이 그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1심에서는 이자가 계속 박박 우겼죠. 그런데 2심에서는 재판부에다가 반성문을 제출하면서 혐의를 인정하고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그때 굉장히 많은 탄원서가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자가 이제 구속되는 것이 두려워서 그랬는지 결국에는 반성문을 제출하고 혐의를 인정하고 범행을 자백했다. 그때 그게 보도가 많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집중적으로 보도가 돼야 되고 대국민 사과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자가 많은 국민을 대상으로 거짓말을 한 겁니다. 박근혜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라는 것도 대국민 대상으로 거짓말을 한 거고, 부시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석했다라는 것은 미국 국민들한테도 사과를 해야 할 그러한 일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자가 유엔 사무총장 후보로 선출됐다라는 것은 전 세계를 향해서 사과를 해야 할 문제다라는 거예요. 대한민국 언론들이 이거 촉구해야 합니다. 개망신 당하는 거거든요. 미국 사회나 전 세계 인류 사회에 개망신을 당하는 그러한 일입니다. 이 반사회적인 교주 하나가 완전히 대한민국을 추락시키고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자가 지금 대법원에서까지 박정희 비선, 이병철 양자 이것이 거짓으로 드러났다. 그러면은 언론방송에서도 대국민 사과 언제 하냐 해가지고 이자의 종교시설로 몰려가가지고 대국민 사과 언제 합니까? 이거 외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그리고 경기 북부 경찰청으로 달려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뭐 하는 거냐? 그리고 지금 압수수색 된 지가 거의 2달이 되어가고 있다. 경기 북부 경찰청장이 소환이 불가피하다라고 얘기해놓고 수사관이 바뀌고 이게 뭐 하는 거냐 도대체. 그리고 1천억 권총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그건 뭐냐 도대체. 이것도 거짓말이냐 뭐냐. 빨리 밝혀라 라고 목소리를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거 그냥 가만히 있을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1천억 권총 사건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김태원 감독님이 더 유명해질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자에 대해서는 아주 강한 심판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많은 언론들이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데 거의 유사한 보도들이에요. 이자가 이제 10년 동안 출마하지 못한다 뭐 이런 보도들인데 좀 더 진보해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자한테 달려가야 돼요. 기자들이 싹 달려가가지고 당신 대국민 사과는 언제 할 거냐, 이제 정계 은퇴하는 거냐 뭐냐, 빨리 너 이 진실을 다 얘기해라 라고 강하게 얘기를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니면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자가 대한민국에 있다라는 사실, 그리고 이 자가 아직도 젊은이들을 선동하고 계속 반성하지 않고 지금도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내가 재림 예수다, 내가 하나님이다 이러고 있는 이 현실은 굉장히 안타까운 것이고, 이거 언론 방송에서 책임이 있습니다. 전에 보면은 뭐 한 방송에서는 공중부양 대결을 한다, 뭐 또는 투시력 대결을 한다, 뭐 이러면서 이자를 은근히 띄워줬던 부분이 있죠. 그리고 그 투자 실패자가 무슨 뭐 음반을 내기 위해서 뭐 돈을 지원해주고 또 뿐만 아니라 무슨 속옷까지 사주고 차도 사주고 막 이런 자랑질을 하고 있는데, 정말 이거는 모두 다 함께 반성해야 할 그런 과제와 숙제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론 방송이 지금 더 진보된 방송으로 가야 할 것이고, 그리고 대국민 사과에 대해서 분명히 지적을 해야 한다. 그리고 이 거짓 신인에게 대국민 사과를 받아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